제이십일 회 중구 구민의 날 기념식과 문화회관 개관식이 중구 문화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정서진을 상징하는 조형물 노을종이 제막 행사와 함께 시민에 공개됐습니다. 아이신포니에타가 영화에 삽입된 클래식 음악을 주제로 찾아가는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제이십일 회 구민의 날을 맞아 중구 문화회관 공연장에서 개관식 및 구민의 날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개관식에는 곽하영 부구청장을 비롯해 시구 인사와 구민 등 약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테이프 커팅을 시작으로 시설 관람, 개관식, 구민의 날 기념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행사에 참여한 곽하영 부구청장은 이번 개관식을 구민의 날과 함께 개최함으로써 구민들의 화합 분위기를 조성하고 문화회관 및 문화예술의 중구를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터전에서 품격 있고 매력 있는 명품 중구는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지만 중구의 자랑스러운 가치와 살기 좋은 도시가 실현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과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중구 국민체육센터는 실내 체력단련실, 수영장, 골프 연습장 등의 시설과 농구장, 축구장 등의 실외 시설을 갖추고 있는 지역 내 최대 규모의 종합체육시설로서 지역 주민들의 건강 여가 생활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
강원도 정동진의 정반대 방향에 위치했다 해서 이름 지어진 정서진. 경인 아라뱃길의 인천 여객터미널이자 일몰시 낙조가 아름다운 것으로 유명세를 타 경기 지역의 대표 경치 중 하나로 꼽힙니다. 때문에 정서진은 서해섬 사이로 사라지는 석양의 모습을 보기 위한 관광객들로 항상 북새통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이곳에 정서진을 상징하는 조형물 노을종의 완공을 알리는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노을종은 커다란 조약돌 가운데 종 모양의 구멍이 뚫린 모습으로 정서진의 낙조와 함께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전여상 지치고 고단했던 하루를 서로 위로하고 어, 또 힘을 얻는 그런 또 사랑을 속삭이는 그런 명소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
이 조형물은 포스코에너지가 제작해 인천시에 기부 체납했습니다. 주변에는 피아노 건반과 산책로, 그리고 수상무대 등이 설치돼 관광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세어도와 녹청자박물관 등 정서진 인근의 유명 관광지를 연계해 새로운 문화관광벨트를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남은 건 이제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도시공사는 컴팩 스마트시티에서 초중교가 연계 교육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시의 과거, 현재, 미래 도시를 주제로 시월과 십일월 총 사 회에 걸쳐 무료로 진행됩니다. 인천시가 내달 구일부터 한 달 동안 길이나 공터에 무단 방치한 자동차를 집중적으로 단속합니다. 더불어 구조 변경 승인을 받지 않고 고친 자동차, 임시 운행 허가 기간을 넘겨 운행하는 무등록 자동차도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스위스의 대표 시계 브랜드 티쏘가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경기대회 공식 후원사로 나섰습니다. 그동안 인천 아시아경기대회와 관련해 기업들의 양해각서 체결은 있었으나 공식 후원을 위한 정식 계약은 이번이 처음입니다.